8월 닭띠분들은 영상 후반에 말씀드리는 날짜와 요일에 꼭 이 색깔의 옷을 입고 본인의 집을 기준으로 이 방향에 위치한 로또 판매점에서 말씀드린 숫자를 섞어서 로또 복권을 구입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번 달에 좋은 기운을 가득 모아서 구입한 로또 복권이 여러분에게 1등 당첨이라는 큰 횡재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어디선가 예고도 없이 운명의 문이 열리며 지금까지 답답하고 풀리지 않았던 일들이 이상하게 이번 달부터 하나씩 풀려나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닭띠분들 중 혹시 요즘 들어 가슴 깊은 곳에 쌓여있는 불안감이나 막막한 감정이 드셨다면 이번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또한 영상의 배경음악으로 8월 닭띠 여러분의 재물운을 증폭시켜줄 777Hz 주파수를 재생시켜 두었으니 이번 달에는 매일 저녁에 주무시면서 영상을 꼭 틀어두고 주무시길 추천드립니다. 또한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아래 댓글창에 이번 달 여러분의 가장 간절한 소망을 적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따로 좋은 기운을 가득 담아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8월 닭띠분들을 위한 놀라운 운세의 흐름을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8월은 닭띠에게 마치 여름 장마 후 강물이 불어나듯 재물의 물결이 크고도 힘차게 출렁이는 시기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닫혀있던 금전의 문이 서서히 열리며 생각지 못한 보너스나 기쁜 소식과 함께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 기운은 마치 바람이 잔잔하게 불어와 돛단배를 먼 바다로 이끄는 듯 부드럽고 안정적인 흐름이지만 그 물결이 지나치게 거세질 경우 한순간에 사라질 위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들어온 재물의 절반은 반드시 안전한 곳에 묶어두고 나머지 절반은 생활의 질을 높이거나 장기적인 기반을 다지는 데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번 달은 새로운 모험보다는 지금 가진 것을 단단히 지키는 지혜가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이며 작은 이익이라도 꾸준히 쌓으면 가을이 오기 전 풍성한 결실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달 중반으로 접어들면 재물의 기운이 마치 강물이 잔잔해지듯 안정세를 보이고 이때 내린 중요한 결정은 연말까지 이어져 지속적인 이익과 안정적인 수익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닭띠 여러분에게 8월 어떤 돈복과 재물운이 기다리고 있는지 자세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특히 영상 후반에 풀어드리는 돈복과 재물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숫자와 요일, 그리고 색깔과 방향까지 알려드리니 영상 마지막까지 꼭 집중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달 운세에서 가장 중요한 기둥이 되어주는 부동산 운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흐름을 살펴보면 오랫동안 매매가 되지 않은 부동산을 보유한 경우 문서운이 원활하지 않아 계약이 지연되거나 조건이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임대 역시 마찬가지로 장기간 세입자가 들어오지 않았던 부동산은 좋지 않은 문서운의 영향으로 원하는 조건의 계약이 쉽지 않을 수 있으니 당장은 무리한 조건 변경보다는 시장 흐름을 지켜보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런 좋지 않은 흐름을 완화하려면 집이나 사무실의 현관 쪽 기운을 터주는 풍수비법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현관문 근처에 작은 화분을 두어 생기를 불어넣거나 부동산 서류를 보관하는 서랍 속에 깨끗한 붉은 천을 깔아두면 문서 기운이 한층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이사운은 대체로 매우 길하여 새로운 거주지로의 이동이 삶의 기운을 크게 바꿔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그 효과를 온전히 받기 위해서는 영상 후반에 알려드릴 길일과 요일을 반드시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 부동산 투자 측면에서는 수익형 부동산보다 거주용 부동산 쪽이 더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며 하반기 안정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으로는 닭띠 여러분들의 투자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주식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라도 투자 운세는 주식 외에도 코인 등과 같은 우리들의 전체적인 투자의 흐름을 관통하는 운세인 만큼 무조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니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주식과 코인 투자에서는 변화의 파도가 크게 밀려오는 한 달입니다. 주식의 경우 이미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흐름이 당분간 부드럽지 못할 수 있으니 성급한 매도나 단기 차익을 노리는 진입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은 시장의 변동성이 크고 예측이 어려워 잠시 숨을 고르며 길게 보고 보유하는 인내가 오히려 수익의 열매를 키우는 비결이 됩니다. 마치 깊은 뿌리를 내린 나무가 태풍 속에서도 꿋꿋이 버티듯 보유 종목을 견고히 지키는 것이 장기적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반면 코인의 경우 현재 보유 중인 종목에서 반가운 소식이나 긍정적인 흐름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에서 주목받는 새로운 소식이 있는 경우는 상승 모멘텀이 이어질 수 있으니 신중히 관찰하며 적절히 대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번 달의 투자 기운은 한쪽은 차분히 기다림으로 다른 한쪽은 기회를 포착하는 날카로운 눈으로 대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직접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떤 바람이 불어올까요? 지금부터 이어질 사업운에서 그 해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작은 가게를 운영하시는 자영업자분들은 이번 달 초반에 예상치 못한 손님 증가로 매출이 오르며 특히 영상 후반에 알려드리는 길한 방향에서 귀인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이 시기에 만나는 특정 손님이나 거래처는 단순한 한 번의 거래를 넘어 향후 수년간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는 인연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중순 이후에는 계절 변화와 운세 흐름의 영향으로 고객의 발길이 잠시 뜸해질 수 있으니 매장 분위기 변화를 통해 활력을 불어넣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규모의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 특히 81년생과 57년생 닭띠는 가까운 지인이나 가족과의 의견 충돌이 사업 흐름에 좋지 않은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으므로 감정을 가라앉히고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고 관계를 회복하면 오히려 장기적으로 신뢰를 더 두텁게 쌓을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을 운영하는 모든 닭띠분들은 이번 달 거래처와의 계약에 있어 작은 조항 하나까지도 세심하게 살피는 것이 필수입니다. 특히 45년생과 69년생 닭띠는 급한 결정보다 충분한 검토와 비교를 거쳐야 하며 서류 작성 시 날짜와 조건을 유리하게 설정하는 것이 향후 분쟁을 예방하는 길입니다. 창업을 고려하는 분들에게는 이번 달이 길한 시기가 아니며 특히 동업은 예상치 못한 갈등과 손실을 불러올 수 있으니 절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도 기운을 잘 다스리고 후반부에 소개할 재물, 기운 상승법과 결합하면 이번 달은 불필요한 손실을 막는 동시에 작지만 안정적인 이익을 꾸준히 쌓아 올릴 수 있는 값진 시간이 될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8월 닭띠 여러분의 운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번 달 재물운을 관통하는 가장 핵심이 되어줄 숫자와 요일, 그리고 색깔과 방향을 알려드리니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중요한 내용들은 꼭 메모를 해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돈복을 부르는 숫자는 3과 9입니다. 3은 봄의 새싹처럼 성장과 확장을 상징하여 재물의 씨앗을 빠르게 발아시키는 힘이 있고, 9는 가을의 풍성한 결실처럼 완성과 성취의 기운을 담아 재정적인 목표를 마무리 짓고 결실을 거두게 합니다. 닭띠분들은 이번 달 이 숫자를 실생활에서 한층 흥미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집의 도어락이나 휴대폰 비밀번호에 3과 9를 포함시키는 것은 물론 중요한 모임이나 약속 시간을 잡을 때도 오후 3시나 오전 9시와 같은 시간대를 의식해서 잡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3이나 9가 포함된 차량 번호나 좌석 번호를 일부러 선택하면 재물 기운이 은근히 쌓입니다. 또한 항상 소지하고 다니는 지갑이나 가방에 숫자 3이나 9를 적은 종이를 넣어 다니시면 대외적인 신뢰와 재물운이 동시에 상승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로또 복권을 구입할 때는 단순히 3과 9를 번호에 포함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3일, 9일, 13일, 19일처럼 이 숫자가 들어간 날짜를 선택하면 기운이 더욱 강하게 작용합니다. 여기에 57년생과 93년생 닭띠는 로또를 구입할 때 지갑 속에 3과 9가 포함된 지폐 번호를 보관하고 복권 용지를 고를 때도 번호가 3이나 9로 끝나는 것을 선택하면 좋습니다. 지폐는 오래된 것보다 새 지폐가 깨끗한 기운을 불러옵니다. 또한 생활 공간에 3과 9의 기운을 담은 장식품을 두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거실벽에 새송이 꽃 그림을 걸거나 책상 위에 9개의 볼펜을 두는 식입니다. 심지어 다이어리의 중요한 일정은 3과 9가 들어간 날짜에 기록해두면 해당 날에 재물운이 깃들 확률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숫자는 8입니다. 8은 이번 달 닭띠, 특히 57년생과 81년생에게는 불필요한 지출과 예기치 못한 금전, 손실을 불러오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약서의 페이지 수나 행사 날짜, 결제 금액이 8로 끝나는 상황까지도 가능하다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영수증의 합계 금액을 8로 끝나지 않게 맞추거나 송금액을 8로 끝나지 않게 조정하는 것도 재물 기운을 맑게 유지하는 실천입니다. 또한 8이 반복되는 전화번호나 계좌번호와 연결된 금전 거래는 가능하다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숫자의 힘을 생활 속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는 기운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숫자의 비밀을 알았으니 다음으로는 어떤 요일이 재물운을 끌어들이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요일마다 숨은 재물의 문이 어디에 열려 있는지 그 비밀을 곧 공개하겠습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돈복을 강하게 끌어당기는 요일은 목요일과 일요일입니다. 목요일은 45년생과 69년생 닭띠에게 안정적인 재물의 기운을 쌓아 올리는 날로 중요한 계약이나 금전 관련 협상을 진행하면 마치 단단한 성벽 위에 벽돌을 하나씩 쌓듯 재물 기반이 견고해집니다. 이날은 부동산 매매 계약, 장기 투자 결정, 심지어는 소규모 사업의 확장 계획까지도 실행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목요일에 맞춰 저녁 무렵 중요한 약속을 진행하면 대화가 부드럽게 풀리고 상대방이 양보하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일요일은 57년생과 93년생 닭띠에게 특히 길한 날로 평소보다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직감이 날카로워져 예상치 못한 재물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날에는 가족 모임이나 친목 모임 속에서 투자 제안이나 좋은 거래 정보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일요일 오전에 로또 복권을 구입하거나 이후에 말씀드리는 이번 달 재물운을 가져다주는 방향으로 짧은 외출을 하면 기운이 더 강해집니다. 주식이나 코인 등 각종 투자에서도 일요일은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로서 다음 주 흐름을 미리 잡아두면 손실을 줄이고 수익 기회를 늘릴 수 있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요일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닭띠에게 불필요한 지출이나 계약상의 변수를 불러올 수 있는 날로 이날 시작한 금전 관련 일은 마치 강물이 거슬러 흐르듯 진행이 더디고 예상치 못한 장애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계약이 지연되거나 투자금 회수가 늦어질 수 있으며 거래처와의 일정이 자꾸 미뤄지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약 불가피하게 이날 일을 시작해야 한다면 반드시 아침보다는 오후 늦게 시작해 기운을 누그러뜨리는 것이 좋으며 서류 검토를 2번 이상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처럼 요일의 기운을 잘 활용하면 재물의 흐름을 마치 물줄기 방향을 바꾸듯 원하는 쪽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날짜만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날의 기운에 맞춰 옷차림, 색상, 행동 패턴을 조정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예를 들어 목요일에는 이후에 말씀드리는 이번 달 재물운을 가져다주는 색상 계열의 옷을 착용하고 일요일에는 가벼운 액세서리로 금속 재질을 더해 기운을 보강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화요일에는 곧 말씀드릴 이번 달 절대 피해야 할 색상 계열의 의상을 피하고 활동 일정을 최소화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렇게 요일과 색상, 방향을 함께 고려하면 한 달 내내 재물운을 고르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색깔의 기운을 통해 금전운을 끌어올리는 방법입니다. 어떤 색이 당신의 재물을 자극할지 곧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닭띠에게 재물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색깔은 녹색과 갈색입니다. 녹색은 45년생과 81년생 닭띠에게 신선한 생명력과 재물의 성장을 상징하는 기운을 주어 마치 봄의 새싹이 끊임없이 뻗어나가듯 재정 기반이 확장되고 새로운 수익의 줄기가 생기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갈색은 57년생과 93년생 닭띠에게 안정과 신뢰의 기운을 불어넣어 재물의 뿌리를 깊게 내려 장기적인 풍요와 든든한 자산 기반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69년생 닭띠는 사무실 책상 위에 싱그러운 녹색 화분을 두거나 중요한 서류를 보관하는 파일을 갈색으로 교체하면 계약 성사율과 거래 안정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지갑, 가방, 넥타이, 손수건, 심지어는 휴대폰 케이스와 같은 일상에서 자주 쓰는 물건에 녹색과 갈색을 적극 활용하면 재물의 흐름이 더욱 탄탄해지고 주변 사람들의 신뢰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장롱이나 서랍 속에 녹색과 갈색이 조화된 소품을 두는 것도 집안 재물 기운을 오래도록 유지하는 비법이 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은 이번 달 닭띠에게 들뜬 기운과 과도한 소비 욕구를 불러와 안정적으로 쌓아온 재물의 흐름을 흐트리고 충동적인 금전 결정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57년생과 69년생 닭띠는 중요한 날에 주황색 옷이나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순간적인 판단, 착오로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대신 길색인 녹색과 갈색을 조합해 의상과 소품을 구성하면 불필요한 지출을 막고 재물의 기운을 오래도록 머물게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 자리에서는 갈색 재킷에 녹색 타이를 매거나 외출 시에는 갈색 신발에 녹색 장식이 있는 가방을 들어 재물 기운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녹색과 갈색의 기운을 집안 인테리어에 적용해 거실에 있는 커튼, 테이블보 등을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색깔의 기운을 현명하게 활용하면 방향의 기운과 결합했을 때 재물 상승 효과가 배가 되어 한 달 내내 안정적이고 풍성한 재물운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간의 기운을 바꾸는 방향 운세입니다. 어디를 향하고 어떤 방향으로 움직여야 재물운을 만날 수 있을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8월 닭띠에게 돈복을 부르는 방향은 남동쪽입니다. 남동쪽은 마치 새벽 햇살이 바다 위를 가르며 길을 열어주듯 새로운 기회를 불러오고 재물의 길을 시원하게 트여주는 방향입니다. 45년생과 69년생 닭띠는 이 방향에서 오는 소식이나 만남이 특히 길하며 장기적인 재물의 기반을 다질 수 있는 인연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 남동쪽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는 단순한 거래 상대가 아니라 앞으로 수년간 귀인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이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 귀인은 중요한 순간에 나타나 재물뿐 아니라 필요한 정보, 영향력 있는 인맥, 심지어 마음의 평온까지도 선물해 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귀인과의 인연이 새로운 거래처나 투자 제안을 가져올 수 있으며 개인적으로는 가족 문제나 건강 관련 조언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 자리는 가능하면 남동쪽 방향을 향해 앉거나 그 방향에 있는 장소를 선택하면 기운이 배가 됩니다. 57년생과 93년생 닭띠는 남동쪽으로 여행이나 이동을 계획하면 뜻밖의 재물 기회를 만날 가능성이 높으며 그 여정에서 평생의 친구이자 사업 파트너가 될 인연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방향은 북서쪽입니다. 북서쪽은 이번 달 닭띠에게 차가운 바람처럼 예기치 않은 지출과 불필요한 경비를 불러올 수 있는 방향입니다. 특히 81년생과 57년생 닭띠는 이 방향에서 시작되는 거래나 약속이 계획과 다르게 흘러갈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북서쪽에서 만나는 인연은 처음에는 친절하고 유익해 보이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불필요한 부담이나 금전적 손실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투자를 제안하거나 사업 협력을 권유하는 경우 표면적인 조건 뒤에 숨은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으니 세심히 살펴야 합니다. 부득이하게 북서쪽과 관련된 일을 해야 한다면 사전에 계약 조건을 철저히 검토하고 가능하다면 오후 늦게 시작해 기운을 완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방향의 기운과 귀인의 흐름을 이해하고 활용하면 불필요한 손실을 줄이는 것은 물론 장기적으로 재물과 기회를 함께 끌어들이는 밝은 길을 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 달의 닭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8월달 꼭 이루어지길 기원하는 내용을 아직 댓글에 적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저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모두 하시면 추후 새롭게 영상이 올라왔을 때 가장 먼저 보실 수가 있습니다. 8월 닭띠 여러분이 댓글로 적어주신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